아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들어옵니다. 오늘의 볼 게임은 Art of war 미술전쟁. 전쟁의 미술? 미술전쟁. 아 몰라. 이 게임이 뭔 게임이냐? 이십 판 정도 해봤거든? 한 판에 십 초도 안 걸려요. 여기에 있는 쪼꼬미 새끼들이 맞짱 뜨는 게임이에요. 진짜 별거 없는데 재밌어가지고 간단하게 해보는 시간 가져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자, 레벨 일. 갑자기 세 마리 그리고 빨강이 세 마리가 있어요. 호랑이 세 마리와 빨강이 세 마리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어...
둥글게 둥글게.
맞짱을 까는 중. 거기 응 난입 수고? <laughs> 난입하면 제가 이겨요. 이렇게 다굴빵 치는 게임입니다. 춤추는 거 아니에요. 맞짱 까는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전쟁 예술이네. 그리고 이제 이건 어떻게 하느냐, 이거 뽑아주면은 뭐가 나와요. 이제 그리고 이거를 합치면은 더 많은 다굴빵을 할 수 있지요. 사 대 오죠. 사 더하기 오는 일! 어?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사 더하기 오는 사였습니다. <laughs> 자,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점점 뽑아주면서 해주면 되는 거거든. 자, 일단은 쫙쫙 해볼게요. 이거 솔직히 난 재밌더라고. 솔직히 내 한 이유를 말해줄까? 현질하고 싶어서 했어요. 근데 뭔가 좀 느리죠? 이걸 또 언제까지 기다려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뭘 했느냐, 이 브이아이피가 있더라고요. 님들은 하지 마세요. 이거 존나 쓰레기 같은 거여서 나도 잠깐만 했다가 말 거야. 브이아이피 아직 없네?
없어요.
아, 두 배 하고 싶은데 그냥 해. 응, 아무 생각도 없어. 칠 멘트도 없어. 그냥 다굴빵 치는 거야. 나 약한 새끼들. 와, 내가 이겼다. 어? 궁수색이었죠? 궁수들이 우리 편을 좁혀고 있어요. 응, 뒤치기. 응, 대가리 딱대. 내가 이겼어. 자, 또 해봅시다. 자, 이제 저 궁수를 뽑을 수 있어요. 아, 궁수다. 뒤에 딱 놓겠죠? 접해. 이거 개재밌음. 님서포트 형 해보실? 이거 개꿀재임. 내가 이겼다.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재밌어. <laughs> 이렇게 해서 뭐 상자 주거든? 아, 궁수 준대요. 이거 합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은근히 아니야. 이거 해봤는데 그날 삭제했다고? 응, 나도 다음날 삭제할 거야. 그냥 한 번 하기가 재밌어서 현질하고 싶어서 가져왔다니까. 현질하고 싶어서 가져왔어. <laughs> 현질하면 존나 재밌을 것 같아서. 이거 십 라운드까지만 해보고 현질해보자. 이겨버린 것이지요. 아, 현질만 어렵다 이제. 뭐 영웅도 있고 군대도 있고 하는데 응, 필요 없어 아직 나는. 그래서 얼마 정도 현질할까 했는데 가볍게 일단 만원만 합시다. 왜? 만원만 있어도 돼. 일단 가볍게 만원만. 그리고 가면 갈수록 또 뭐가 나온단 말이에요. 가면 갈수록 뭐가 나오지만 기본에 충실해져. 어, 잔뜩 뽑아봐 일단.
아, <laughs> 이거부터 만렙을 찍어버리는 거야. 여기 뭐 방패병도 나오고 하는데 필요 없어. 돈 다 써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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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응, 합체? 응, 합체? 응, 합체? 어? 어? 아이, 돈이 없네, 이제. 합체, 합체, 합체. 됐어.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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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 강해. 강해, 강해! 강하다! 더 강해지고 싶은데? 그냥 십만 원만 하자. 오늘 진짜 많이 질러도 이십만 원 이하로 지르겠습니다. 오케이. 야, 오십만 원까지만 써. 오십만 원까지만. 궁수, 보병, 궁수, 합체, 합체, 합체.
십이 초 후.
<laughs> 그 딱 그걸 맞춰야 돼. 밸런스를 맞춰야 돼, 밸런스. 궁수, 궁수. 어, 오케이. 밸런스 딱 맞는다, 이러면은. 보병, 오케이. 정확한 밸런스. 이제 간다! <laughs> 좋았어! <laughs> 나약한 새끼들. 브이아이피도 있네? 브이아이피 해. 응, 이거 삼 일만 써볼 거야. 길게 안 해. 달려! 두 배, 아, 끝! 강력해. 십사 단계. 아, <laughs> 아, 이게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나? 현상금 미션? 해볼까? <laughs> 응, 컷! 아, 돈 잘 벌린다. 응, 안 해. 아, 한번 어디까지 가나 해보자. 어, 좋았어. 어, 이제 그거 나온대. 방패, 방패. 응, 필요 없어. 기본으로 가. 좋았어. 바로 달려. 어, 즉시 열기. 아이언 가드. 아! 좋아! 가득 찼구만! 그럼 또 채워줘야지. 아이언 가드? 이쪽이 또 채워주고, 또 채워주고. 아, 편안. 오! 오, 편안해. 오, 편안해. 이러면 되지. 자, 달려! 어, 아! <laughs> 이게 양빨이다! <laughs> 학익진 완료! 이것은 전략게임. 이것은 전략게임입니다. 이게 전략의 힘이다, 이 녀석들! <laughs> 앞에 딱 탱커 두고, 뒤에서 이제 딜러 두고, 훨씬 뒤에서 궁수 나오는 거. 우리를 평가. 응, 안 해? 달려! 좋았어! 존나 쎄. 영웅 열다. 뭐 나오니?
안녕하세요.
어, 이제 영웅 나왔어요. 이거 영웅. 이제 영웅 나오고 나면은 존나 세다는 것이죠. Skill up. 자, 싸우면은 이제 이걸로 그냥 강화할 수 있어. 근데 렉 걸린다, 야. 너무 세서 야, 렉 걸린다. 영 풀린 김에 영 뽑자고? 응, 안 뽑아. 응, 수고. <laughs> 기본에 충실하란 말이야.
공격속도 증가시켜주고 아무튼 강하네. 응, 기본에 충실한 대로 간다. 달려! 자, 달려! 돈 안 아까우세요? 여러분들을 위해 쓸 수 있답니다. 아, 왜 이렇게 쉬운 거야, 이 게임. 에이, 참나, 이렇게 쉽게 만들어서 어디 되겠어? 야, 이제 이거 막힐 때까지 쭉쭉 가보자. 뭐야, 뭐 폭탄병 필요 없어. 기본에 충실해. 조금 있으면 재미없어질지도 몰라. 재미없어진 끝까지 달려. 상대가 막 뭐, 뭐 계속 조합이 조금 조금씩 바뀌긴 하는데 안 물어봤고요. 음, 이렇게 네잎클로버 타네. 안 물어봤고요. 뒤지세요. 아, 근데 팔면 돈 아깝잖아. 영웅은 <laughs> 얼굴 마담이야. 영웅 크잖아. 원래 큰 거는 큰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고. 어, 오토도 해. 아, 좋았어. 오토까지. 이건 이미 게임이 아니야. 난 지금 즐기고 있어. 아, 재밌네요. 영상이 참 재밌어요. 어. 열어봐. 뭐 나오니? 본버맨. 아, 또 뚫렸다! 그럼 또 채워줘야지. 이걸 못 뽑을 수 있지 않냐? 새 군대를 구매하시겠습니까? 이거 괜찮은데? 여기서 뭐 나온대잖아. 오, 이게 더 싸다. 직접 뽑는 거보다 저게 낫겠네. 이제 여기서 또 뽑아봐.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뭔지 모르는데 재밌어. 어, 하기 싫어 보인다고? 아닌데? 그건 진짜 아님. 니들이 재미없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난 재밌어. 괜찮아. 이 돈이 다 쓰고 나면 나도 <laughs> 현질을 더 하고 싶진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 거야. 그냥 얼마나 강한지 보고 싶어. 뭐가 많긴 한데 뭐가 좋은지 몰라. 그냥 합칠 뿐이야 나는. 됐어. 이제 뭔가 있어 보인다. 가라! <laughs> 뭐야! 어, 뭐야! 갑자기 존나 강해졌어! 뭔지 몰라도 존나 강해졌어. 좋아, 달려! 터져! 본버맨들의! 어? 야, 오십 단계까지 훅훅 간다! 홍! 홍! 텔론이가 트르르 한다. 홍! 홍! 이거 평가도 좋아요. 근데 이거 시... 아직까진 나는 전략이라는 게 없긴 해요. 그저 오토로 즐길 뿐. 오십 가도 쉬울 것 같긴 해. 언제 막혀? 또 뭐가 나왔대. 안 물어봤고 막 뭐가 나온대. 저런 거 막 뭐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부터가 이미 현질을 해야 된다라는 그 의미거든.
뭔가 상대 못생기긴 했는데 존나 약하죠? 개노잼 안해. 오십만 명이 다운받았고 평점은 사 점 육. 인기게임 앱수미. 아, 재밌긴 하다니까? 혹시나 이 게임 더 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은 제가 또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질 내서 그렇지 재밌다니까? 오, 이것은 선사. 나에게 재미를. 나는 깜짝 놀라. 이 재미를 통해 행복을 조성. <laughs> 충격에 빠져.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